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우리가 모여있을 때 드리는 기도 사도신경이 있습니다. 사도신경. 이 사도신경은 영어로 creed라고도 하는데요. 신조입니다. 그러니까 신앙, 조례, 이것만큼은 지켜야 된다. 뭐 국회에도 의회에도 조례가 있듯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그 백성들, 신앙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조례를 바탕으로 이것만큼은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게 사도신경입니다. 그 사도신경을 여러분들 눈으로 좀 보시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고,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 할 때 그 성령을 또한 믿는다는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서 잉태하셨다는 그 무흠하신 분이라는 것을 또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사적인 그리스도를 또한 믿는 것, 그 역사적인 그리스도를 얘기할 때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는 것, 재판을 받았다는 것도 믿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역사 속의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부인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역사, 예수 그리스도가 곧 역사입니다. 히스토리, 역사라고 하는 히스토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야기, 본디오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이 히스토리, 예수님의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죠. 이 믿음의 바탕으로 오늘 고난주간에 요한복음의 이 기사를 통해서 그래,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는 그 기사를 또한 믿고 그 기사 속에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오늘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8장 28절 이렇게 시작하죠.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누구냐? 대제사장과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많은 불의한 유대인들이 예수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바로 가야바, 그리고 이제는 가야바를 지나 빌라도에게 데려갑니다. 로마의 법으로 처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사장 그리고 그 시대의 총독을 넘어 이젠 빌라도에게 어떠한 모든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아주 이기적입니다.
마치 주동 세력은 뒤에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정말로 나쁜 사람, 죄송합니다 표현이, 진짜 나쁜 사람은 뒤에 있고 앞에 있는 사람들을 선동해 가지고 민란을 일으키고 여론을 조장하고 그 사람들에게 피켓을 들고 그 사람에게 악다구니를 외치게 만드는 그런 역할들, 뒤에서 사주하는 사람들이 더 나쁜 거 아닙니까? 어쩌면 앞에 있는 사람들은 미련하고 현혹되어서 그렇게 한다 하지만은 뒤에서 사주하는 사람들은 아주 악한 것이죠. 마귀와 사단의 궤계에 빠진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시대의 지도자라고 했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 종교 지도자들의 행태를 보십시오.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관정에 데리고 들어갔는데 정작 자기들은 그 재판관 관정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여기는 이방인들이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당시에 로마라고 하는 빌라도가 로마의 총독이다 보니까 야, 저기는 이방인들이 거하는 집이니까 이 유월절, 이 절기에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우리가 어떻게 이방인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느냐? 그러면서 그들은 밖에 서 있고 예수를 그냥 빌라도에게 맡겨버리는 거죠. 이것도 참 악하죠. 본인들은 그저 뒤에 쑥 빠져 있고 누군가에게 피를 묻히게 하고 책임을 전가하려고 한다고요. 저의 표현입니다. 그 다음 구절 보세요. 29절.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오죽하면 빌라도가 밖으로 나왔겠습니까? 왜 이 사람을 나에게 보내느냐? 너희는 밖에서 지금 뭐하고 있는데 나에게 고발하느냐? 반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유대인들의 대답 보십시오. 30절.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겠나이다. 행악자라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 한글 표현으로 나쁜 일을 한 사람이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그 악한 일, 마치 고소를 했던 뭐랄까요, 진술이나 어떤 소견이 없습니다. 그냥 나쁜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알아서 재판을 하라, 이런 것이죠. 그랬더니 빌라도가 이렇게 반문하는 겁니다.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 그렇게 행악자라 그러면 너희가 데려가서 재판을 해. 유대인의 법으로 재판을 해. 빌라도도 떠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데 마치 떠밀리는 거예요. 여기서도 밀리고 저기서도 밀리고 마치 핑퐁 게임 하듯이 네가 책임져, 네가 책임져.
그런데요, 그때 제사장들과 이 불의한 유대인들의 속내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31절 후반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잘 들어보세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대요. 여러분, 여기서 속내가 다 드러났죠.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재판하라고 보냈는데 재판에 공정한 그런 결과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예 의도성 있는 목적이 있는 재판을 치르고 싶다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 죽이는 권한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의 입에서 그 속을 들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속내가 드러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그 뉴스에 대해서 제가 감히 평론가는 아닌데, 검찰개혁, 어느 한쪽에서는 검찰개혁이라고 얘기하고 어느 한쪽에서는 검수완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각각의 자기들의 논지를 설명하다 보면 순간 말은 실수할 때가 있고 말은 속내를 드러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당의 대표가, 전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니 검찰은 말을 안 듣고 검찰은 컨트롤하기 힘들고 그런데 경찰은 말을 잘 들으니까 뭐 이런 표현을 써버렸어요. 이게 바로 속내를 드러낸다는 거죠. 오늘 이 유대인들이 똑같아요. 지금 재판을 받으려고 데리고 왔다라고 했는데 말하다가 속을 드러낸 거예요. 사람 죽이는 권한이 우리에게 없는데 이렇게 표현한 건 결국은 죽이려고, 결국은 사형 선고를 내려달라 이거 아닙니까? 32절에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말에도 어떤 일에도 당당하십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돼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인자가 되어서 성육신 하신 거죠. 인카네이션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 땅에 인자로, 인간으로 오셔서 그저 작은 아이로 오시고, 그리고 30년의 세월을 보내고 3년의 공생애 동안 그가 이루고자 했던 결국은 이대로입니다. 죽으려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 죽으려 왔다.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서면 당당한 것입니다. 본질 앞에 바로 서면 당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본질이 없으면요, 그 본질을 감싸는 형식으로 그럴듯하게, 말은 그럴듯하게, 여러분 예배 드리지 않고 다른 것으로 주의 은혜를 갚으려고 한다면 저는 그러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될 때, 예배자가 되면 다른 것들은 부수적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서를 바꾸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다른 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예배예요. 예배 드리는 자를 기뻐하시고 나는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드리는 것이고 고난주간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쩌면 목사에게 교회를 향해서 어떤 질문을 한다면 저는 목사로서 이 얘기합니다. 예배 잘 드리시라고. 예배에 문제가 생겨버리면 다른 것이 다 연결돼요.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본질에 집중하지 않고 결국은 저 사람 얘기 듣고 저거 보고 각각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오늘 빌라도 앞에 당당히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늘의 관점이 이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여기 있다. 말 그대로 예수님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천국이 어떻게 실현되느냐? 내 주 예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모시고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곳이 천국인 것이죠. 빌라도가 관정에 다시 들어와서 예수를 불러다가 묻습니다. 성경 말씀 보세요. 33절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 예수님은 마치 반문합니다. 네가 말한 게 맞다는 겁니다. 네 말이 내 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길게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본질을 알면 그냥 막 설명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사기꾼들이 말이 많지 않습니까? 괜히 이걸 정당화하려다 보니까 말이 많아요. 이 변명하려다 보니까 말이 많아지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저는 그 글을 쓰는 것도 단문이 좋고요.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짧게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구차하게 말을 길게 늘어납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내가 예수 믿습니다. 내 말이 그 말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맞다. 그냥 그거면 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느냐? 아멘. 내가 예수 믿습니다. 내가 그 나라에 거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네가 그의 제자냐? 내가 그 제자 맞습니다. 그러면 되는데 아닙니다. 내가 거기 없었다고. 네가 언제 나 본 적 있냐고. 아니다고. 나 그런 사람 아니라고. 그러다 보니까 말이 많아지는 거죠. 35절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말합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믿음의 우월성, 정말 농축된 은혜로 살면요, 세상 가운데 사람들이 막 이런저런 교회 안에서도 막 설왕설래하고 세상 가운데서도 본질이 아닌 것에 우왕좌왕할 때 우리는 잠잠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미 내 관점은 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내 생각은 오직 주님 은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지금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에 의해서 관심도 가지 않습니다. 그래, 그런데 예수님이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세상에 저 제사장들과 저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할지라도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말할 때 그래, 내가 유대인의 왕이 맞다. 그런데 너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함이다라고 하는 믿음 안에 서 있기 때문에 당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새벽을 깨우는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들, 예수님 안에, 예수 안에 있는 내가 하나님 나라에 있음을 믿고 그 나라에 거하는 백성들은 무슨 일을 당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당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스스로 말합니다. 37절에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여러분, 진리 아닙니까? 예수가 만왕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이제 왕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 앞에 당당히 나아가시고 있는 이 대목 앞에 나는 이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이제 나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의 나라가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곧 보여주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진리를 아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에 속하겠지만, 예수님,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당신의 모습 그대로를 내가 곧 진리다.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여러분, 여기는 유일한이라고 하는 the라고 하는 the라고 하는 이 정관사가 붙는 거예요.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진리, 다른 것에서 길과 진리와 생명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그 모든 것이 있고 예수님이 있는 나라, 그 천국이 그를 믿는 자마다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 안에서 늘 기쁜 마음으로 이 고난의 역설 뛰어넘는 그 복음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부활주일, 부활절 사랑하는 사람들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더 섬기고 더 나누고 더 베풀고 더 줄 수 있는 그런 고난주간의 특별한 의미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새겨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찬송가 458장, 제가 고난주간, 올 고난주간 이 찬양을 자꾸 부릅니다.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고요. 우리 이 찬양하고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